통감자, 롱 핫도그, 커피, 통감자. 난, 난 매일 와. <laughs> 여기 이제 활옥동굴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와, 날씨가 진짜, 진짜 하늘이 대박이다. 오, 시원해. 벌써부터 시원하다. 응.
들어가자.
응.
카약 보트 했어?
어, 했는데 엄청 시원한데 지금.
어, 너무 추운데?
오.
우와.
야, 이거 천연 에어컨이다. 여기는 층고가 진짜 높아요. 동굴. 동굴 보트장. 어. 오, 네.
<laughs> 재밌다. 재밌어? 내가 좀 할까?
하고 싶어?
아니?
우와, 이거 봐. 어.
뭐야?
다람쥐랑
양도 있고 꼴뱀도 있고 저 뚜껑도 있고 늑대도 있고.
폭스. 폭스도 있고 사냥도 있고. 요놈으로, 요놈으로 샀습니다. 에페샹그리아.
<laughs> 앉아봐.
왜?
앉아봐.
이게 뭐야? 귀엽노.
이것도 있고.
다리 좀 오므셔봐.
양초도 이렇게 다 켜져 있어.
약간 중세시대에 나오는 그런 거 같아.
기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이것도 있네?
맞지? 목소리가 어쩐지 아까 들었던 노래가. 와, 퀸이 오신다, 퀸이 오셔. 아까 운전하면서 들었던 고추냉이 농원이다. 또 여기 아무것도 없는디? 이게 근데 뿌리 식물인가?
응.
아, 뿌리가 와사비인데 근데 원래 물에서 자라지 않나?
뿌리가 와사비야.
원래 땅에서 자라나? 이렇게 흙에서 자라나?
원래 흙에서 자라지 않아?
근데 약간 이런 서늘한 날씨가 기온이
야, 대박이다, 저기.
저기가 본거지네. <laughs> 다 근데 막아놨네. 이거는 그냥 디피용이고 저기가
아니, 근데 온도가 따뜻.
이건 내가 그냥 디피용이야.
어, 여기 온도 따뜻하네.
아, 그래?
흙은 따뜻.
이건 디피용. 내가 그냥 저기가 본거지요. 약간 무슨 마약? 마, 어, 약간 마약 공장 같아.
손 씻는데. 막,
<laughs> 저기 안에서 뭐 제조하고 있을 것 같아. 와, 악어다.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너 여기 입안으로 들어가 봐.
여기 안으로? 야, 시원하다 여기 또. 오, 아바타 같은데? 여기 일곱 난장이들이 있다. 백설공주는 어딨지?
여기, 여기.
난가? 이게 그거 같아. 지옥의, 지옥의 화살촉.
근데 우리 거기 가야 되지 않아?
화살촉 애들 같다. 화살촉.
절로 가야 되지 않아?
화살촉, 화살촉. 아니, 일로 가야지.
어, 왜?
여기 다 봤어, 뒤에는. 이렇게 디피를 찍었다고 하는데 아마 그 조현철 배우 쫓기는 그 장면이지 않을까 싶은데.
이게 뭐냐면, 음, 이게 뭐냐, 이게 뭐냐면요. 이것이 뭐냐면, 음,
아,
인조화살. 황토 아궁이, 좌욕, 족욕, 탈출.
아 추워. 야, 여기가 제일 추운 것 같아.
아, 입구가? 야, 이 산이 다 너무 예쁜데? 진짜. 근데 요 입구만 벗어나도 금방 더워져, 더워져. 와사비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왔는데, 원래 한 오천 원 이하면 먹으려고 했는데 육천오백 원이에요. 그래서 육천오백 원이면 안 먹겠다 다짐을 했지만, 어, 흔들려. 먹으려고요, 그냥. 그래서 그냥 궁금해서 와사비 아이스크림 맛을 좀 보고, 그리고 점심 먹으러 시골 밥상 먹으러 갈 겁니다.
어, 너무 매운데? 진짜 매워.
음. 좀 비었어.
왜 반발해?
밥 먹어. 안 좋네, 섞어서 할 거야. 음. 아, 매워. 그러니까 많이 먹으니까, 많이 먹으면 맵다.
그렇지. 많이 먹으면 매워.
아, 이거 한 입 조금씩 조금씩 먹어야 돼.
아이고. 어.
시골밥상, 시골밥상, 왔다 도착했다. 들어갈게요. 시골밥상, 밥이랑 쌈이랑 감자조림이랑.
게장, 게장만 안 게장은 없었나?
응? 아, 잘못 봤나 보다.
개가 들어가.
이게 약간 깨, 깨처럼 보인 거 아니야? 제육볶음랑 청국장. 개맛있겠다 진짜. 먹자.
게장.
와, 이거 고갈비다 완전.
그니까. 이병만 일어나지.
이것도 뜯어 먹어야 돼.
이 대가리 먹어?
응?
먹을 게 없네?
응?
먹을 게 없어.
그러니까. 음, 기름 진짜 기름.
와,
야, 뼈가 봤니?
먹으면 더 달라 맛있다. 예, 근데 이거 찐 청국장이에요. 그냥 청국장, 된장 별로 안 섞였어.
이제
청국장 별로야?
아, 아무튼 안 좋아해서 먹는다고 아직
초, 초토화. 초토화의 현장입니다. 배. 식구땡. 음, 아메리카노. 뜨거울 것 같아.
진짜 뜨거.
못 먹겠는데? 오, 씨. 이 시골 밥상집 강아지인데요. 천국이. 이름이 천국이야. 천국, 천국, Hi. 약간 로이 닮았어. 덩치 큰 로이. 더워서 힘이 없어. 피곤해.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했다. 월악산 유스호스텔. 이렇게 바로 앞에 이렇게 풀장. 저기 보이는 게 이제 월악산 풀장 이렇게 있어요.
내 시작.
띵. 어이. 무인으로 운영된대. 아하, 카, 카카오톡 채널로 체크아웃 할 때 이걸 준대.
아,
연락하면. 야, 이거 있다. 이거 팔천 원이야.
개비싸네.
다이소에서 이천 원에 세 개였던 것 같은데.
우리 이거 사면 안 돼? 사만 이천 원밖에 안 한대.
Oh my.
어, 이거 예진문이다.
어, 맞네. 아파. 오, sweet.
근데 굳이 아빠 이런 것까지.
아니, 우리 객실은 이거 체험할 수 있는 그게 있지 않나?
우와.
좀 비싼데, 사만 이천. 응. 화장실이 엄청 깔끔. Spicy 라벤더 비건 hand wash. 비건. 진짜 대박이다. 무슨 진짜 전시처럼 해놨어.
귀한데. 아, 저 아파가 저.
이거 눈에 다 담기도 힘들겠는데? 퇴실 전까지. 문진법. 문진도 씨. 와. 이거 나선환 아니냐고, 나선환. Oh my God.
Every day I look inside of word, every word I love but so hard, or I
난리 났다. 저희가 충주호입니다. 충주호. 이렇게 유스호스텔 바로 앞에 충주호가 있어요. 여긴 이제 바베큐 하는 곳입니다. 꼬마 아이들 놀 수 있는 곳이 조금씩 있고요. 이렇게 바베큐 할 수 있는 하우스 친구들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개 정도 있어요. 바베큐, come on. 네, 메뉴는 한우 채끝, 에나
조용히 말해.
돈육 삼겹살, 에나 와사비 소시지, 에나 요거 닭다리살 소금구이, 이거 버섯, and anything else. 오케이. 이렇게 소고기 먼저 태우고 있습니다. 이 차입니다. 이 차 삼겹살 추베르. 밝기를 좀 낮추면
터질 것 같은데?
개구리가 엄청 울어. 아주 지금 아름다운 밤입니다. 보면 지금 소나무가 수영장에 비치고 있어요. 진짜 이뻐요. 오, 개굴 개굴 엄청네. 진짜 예쁘다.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이십 몇 분. 악어봉으로 올라가기 위해서 새벽부터 왔습니다. 그러면 악어봉을 보러 가보도록. 갑자기 흙길이 나왔네.
요즘에
응. 아, 힘들어서 그만.
물이 빠진 건가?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응. 큰 마운틴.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황토. 탄수화물 파래. Come on. 오, 진짜 양이 많죠. This is view. Oh my gosh. 잘 먹겠습니다.
근데 오렌지 진짜 맛있다.
이거 맛있대요. 오렌지 주스.
아주 약간 제주 감귤 명당 맛.
음, 그러면은 먹방 시작. 차도 마셨대요.
막국수고요.
감자전 비빔. 감자전 맛의 비결. 태워야 맛있죠?
자, 비봉산 정상도 왔습니다. 아까 우리 새벽에 봤던 악어섬이 저쪽에 있고요. 모노레일 타고 왔는데 너무 진동감이 심해서 내려갈 때는 케이블카 탈 거예요. 케이블카. 케이블카는 속도가 보시면 좀 빠른 편이라서 구 분이면은 밑으로 내려간다고 합니다. 오, 씨! 오, 씨! 오, 씨! 오, 씨! 오! 역시 빨라. 케이블카 빨라. 앞쪽으로 이동할게요. 요렇게. 오.
야, 저기 봐. 다이아몬드가 있어.
오. 빠르죠? 좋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아, 힘들어요. 좀 더.